참 인상 깊었던 것은 이 교회는 지금 기독교 2000년 역사 중에 하나밖에 없는 교회다. 왜 하나밖에 없는 교회냐 하면 여기 뒤에 보이는 것처럼 간증문이 이렇게 되어지는 교회, 이렇게 오랫동안 쓰여진 그런 교회는 또 선교단체는 또 없다 하는 자, 그런 것을 통해서 성도들의 신앙의 동질화, 균질화가 할까? 이렇게 되어졌는데, 그 사도행전적인 교회를 재현하자 하는 자 그런 말을 하시는 말씀 들으면서, 예를 들어 말하자면 사도행전 교회의 재현은 사도행전에 일어났던 그런 기적의 역사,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이런 역사가 있어야 하지 않겠는가. 그런데 저도 사실은 김성로 목사님이 그런 걸 또 말씀하는 거 아닌가, 그걸 부정하는 건 절대로 이제 아니고요. 우리 김성로 목사님 그게 아니고, 사도행전을 보면 사도행전에서는 부활신앙이 강조되어지고, 그 다음에 주님의 주임, 주님 되심을 통해서 정말 핍박을 통해서 흩어진 교인들이 가는 곳에 교회가 세워지는 그런 놀라움, 그것이 바로 선교의 역사다고 하는 그런 말씀을 들으면서 아, 바로 이거로구나 하는 것을 생각했고, 바로 이 부분이 지금 한마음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오늘 한국교회에, 세계교회에 내가 원하는 교회는 참 이런 교회가 아닌가 하는.